여보, 나도 사람이야. 나도 가끔은 내 마음대로 1,000원짜리 한 장 쓰고 싶다고.
애원 섞인 목소리가 적막한 거실을 채웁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건 차가운 침묵뿐입니다. 100만 원. 한 달 생활비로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죠. 하지만 어떤 이에게 이 100만 원은 단순한 생활비가 아닙니다. 감시와 통제의 도구가 되고 사랑하는 사람을 옥죄는 족쇄가 되기도 합니다. 800원짜리 과자 하나로 자존감이 무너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이의 낡은 신발을 바꿔주고도 용서를 구해야 하는 엄마가 있습니다. 절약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통제 속에서 천천히 투명인간이 되어가는 아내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늦은 밤 거실에는 날카로운 종이 넘기는 소리만이 울려 퍼집니다. 지수 씨는 남편 영민 씨 앞에 죄인처럼 서 있습니다. 남편의 손에는 이번 달 지출 내역이 빼곡히 적힌 가계부와 영수증 꾸러미가 들려 있습니다. 100만 원. 물가는 끊임없이 오르고 아이는 하루가 다르게 커가는데 남편이 정해둔 이 철의 가이드라인은 5년째 변함이 없습니다. 5년 전 결혼 초기에 정한 그 금액 그대로입니다. 남편의 무미건조한 목소리가 정적을 깹니다.
지수야, 이 마트 영수증 좀 봐. 1+1 과자가 있네. 이거 꼭 필요한 거였어? 이런 덤에 속아서 불필요한 걸 사니까 돈이 안 모이는 거야.
지수 씨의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800원. 고작 800원짜리 과자 하나입니다. 마트에서 계산대 앞을 지나다 아이가 좋아하는 과자가 행사 중인 걸 보고 장바구니에 담았던 것 뿐입니다. 두 개를 사도 한 개 값이라는 생각에 작은 기쁨을 느꼈었죠. 하지만 지금 그 800원이 지수 씨의 자존감을 바닥으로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남편은 영수증을 하나하나 검토하며 불필요한 지출을 지적합니다. 커피 한 잔, 빵 하나, 채소 한 단. 모든 것이 심판의 대상이 됩니다.
당신이 이렇게 계획 없이 쓰니까 100만 원으로 안 되는 거야. 다른 집들은 다 하던데.
지수 씨는 변명하고 싶지만 입을 열지 못합니다. 무슨 말을 해도 결국 자신이 무능하고 계획성 없는 사람으로 낙인 찍힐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저 고개를 숙인 채 남편의 훈계를 듣습니다. 그날 밤 지수 씨는 잠들지 못합니다. 800원짜리 과자 때문에 받은 모욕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을까? 언제부터 자신의 모든 선택이 남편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일이 되었을까? 연애 시절 영민 씨는 그저 알뜰한 남자였습니다. 데이트 비용을 아끼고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모습이 오히려 성실하고 책임감 있어 보였습니다. 지수 씨는 그런 그의 모습에 안정감을 느꼈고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 열린 문 안의 풍경은 전혀 달랐습니다. 결혼 생활은 거대한 검문소였습니다. 남편은 아내의 화장품 개수를 세고 화장실 휴지를 몇 칸 쓰는지 체크했습니다. 심지어 샤워 시간까지 측정하며 물 사용량을 계산했습니다.
샤워를 20분씩이나 하면 수도세가 얼마나 나오는지 알아? 10분이면 충분해.
지수 씨가 새로 산 립스틱을 보면 남편은 기존에 있는 립스틱 개수를 확인했습니다.
아직 쓰던 거 다 안 썼잖아. 왜 또 사?
아이 간식을 조금 더 좋은 제품으로 바꾸면 성분표를 비교하며 가성비를 계산했습니다. 지수 씨에게 100만 원은 생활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는 족쇄였습니다. 영수증 하나하나가 감시 카메라가 되었고 가계부는 그녀의 행동을 기록하는 감시 일지가 되었습니다. 남편은 늘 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내가 밖에서 얼마나 고생하는지 알면 당신 이렇게 못해. 이건 절약이 아니라 우리 미래를 위한 설계야. 지금 조금만 참으면 나중에 여유로워질 거야.
하지만 그의 미래 설계도 어디에도 아내의 행복은 적혀 있지 않았습니다. 그저 숫자를 늘리는 것, 통장 잔고를 불리는 것만이 목표였습니다. 지수 씨의 웃음, 아이의 추억, 가족의 소소한 행복 같은 것들은 그의 계산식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지수 씨는 서서히 자신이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신의 의견, 자신의 선택, 자신의 판단. 모든 것이 남편의 승인을 거쳐야만 유효한 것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독립적인 인격체가 아니라 남편이 설계한 절약 시스템의 부품에 불과했습니다. 어느 봄날 유치원에 다녀온 6살 아들이 울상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발이 아파요.
지수 씨가 아이의 신발을 벗겨보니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운동화 밑창이 완전히 닳아 구멍이 뚫려 있었습니다. 양말이 젖어 있었고 아이의 발바닥에는 물집이 잡혀 있었습니다. 지수 씨는 자책감에 휩싸였습니다. 얼마 전부터 아이가 신발이 작다고 했는데 남편에게 말을 꺼내지 못하고 미루고 있었던 겁니다. 아이 신발 하나 사는 것조차 남편과 상의하고 허락을 받아야 하는 현실이 너무나 비참했습니다. 그날 지수 씨는 결심했습니다. 남편 몰래 비상금을 털어 아이 운동화를 사기로 한 것입니다. 3만 원짜리 제일 저렴한 운동화를 골랐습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그려진 조금 더 비싼 신발을 원했지만 꾹 참았습니다. 아이는 새 신발을 신고 너무나 행복해했습니다.
신발을 신은 채로 집안을 뛰어다니며 좋아했습니다. 지수 씨도 오랜만에 엄마로서의 작은 행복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현관 신발장에서 새 신발을 발견한 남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신발을 들고 거실로 들어온 남편은 차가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이거 뭐야? 언제 샀어?
아이 신발 밑창이 다 닳아서.
그래서 내 허락도 없이 샀다고? 우리 규칙이 뭐야? 큰 지출은 반드시 상의하기로 했잖아.
3만 원이에요. 제일 싼 걸로 샀어요. 아이 발에 물집까지 생겨서. 남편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는 불같이 화를 내며 가계부를 집어 던졌습니다.
미리 상의하라고 했지. 내 허락 없이 돈 쓰는 거, 이거 병이야. 당신 정말 실망이다. 신발 하나 사는 것도 계획을 세워야지. 다음 달 예산에 넣어서 같이 고르면 되잖아.
아들은 방 안에서 이 모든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낡은 신발보다, 아이의 아픈 발보다 남편에게는 계획에 없던 3만 원의 지출이 더 큰 문제였습니다. 지수 씨는 그날 밤 아이를 재운 후 화장실에 들어가 소리 죽여 울었습니다. 수돗물을 틀어 흐느낌 소리를 감췄습니다. 엄마로서의 최소한의 역할도 제대로 할 수 없는 자신이 너무나 초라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지수 씨의 세계는 점점 좁아졌습니다. 이제 마트에 가는 것조차 공포스러웠습니다. 물건 하나를 집을 때마다 남편의 서늘한 눈초리가 떠올라 손이 떨렸습니다. 과일 코너 앞에서 한참을 망설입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딸기를 살까? 조금 더 저렴한 바나나를 살까? 고기 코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양을 생각하면 소고기를 사야 하는데 가격을 생각하면 닭고기를 사야 합니다. 장바구니에 물건을 담을 때마다 가격표를 확인하고 또 확인합니다. 계산대 앞에서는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총액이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 어떡하지? 남편이 뭐라고 할까? 그런 생각에 식은땀이 납니다. 친구와의 관계도 소원해졌습니다. 친구가 커피 한 잔 하자고 연락을 해도 선뜻 대답하지 못합니다. 커피값 5,000원을 쓰려면 남편에게 보고해야 하고 그럴 때마다 받는 따가운 시선이 두려웠습니다.
또 나가? 집에서 커피 끓여 마시면 되잖아. 왜 밖에서 비싼 돈 주고 마셔?
결국 약속을 취소하기 일쑤였습니다. 친구들은 하나둘 연락을 끊었습니다. 지수 씨는 점점 고립되어 갔습니다.
친정 어머니 생신에 작은 선물이라도 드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조차 허락을 받아야 했습니다. 어머니 생신이니까 5만 원만 쓰면 안 될까요?
우리 집 형편에 5만 원이 어디 있어? 꽃 한 다발이면 충분해. 마음을 드리는 거지 돈을 드리는 게 아니잖아.
지수 씨는 결국 시장에서 제일 저렴한 꽃다발을 들고 친정에 갔습니다. 어머니의 서운한 표정을 보며 또 한 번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남편은 100만 원이라는 숫자로 아내의 세계를 점점 좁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수 씨는 그 좁은 세계 안에서 서서히 투명 인간이 되어갔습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잃어갔습니다. 자신의 존재가 희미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지수 씨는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여보, 나도 사람이에요. 나도 가끔은 내 마음대로 1,000원짜리 한 장 쓰고 싶어요. 내가 번 돈도 아니니까 그럴 자격이 없는 건가요? 애원 섞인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차갑기만 했습니다.
감정적으로 굴지 마. 당신이 애 키우고 집안일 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야. 하지만 그게 돈 함부로 써도 된다는 이유는 안 돼. 우리는 팀이잖아. 팀워크가 중요한 거야.
팀. 하지만 이 팀에서 지수 씨는 항상 지시를 받는 쪽이었습니다. 의견을 내는 것이 아니라 복종하는 것만이 요구되었습니다. 참고 견디면 나아질 거라고 믿었습니다. 아이가 크면, 생활이 안정되면, 남편이 직장에서 승진하면, 그러면 남편도 조금은 여유로워지고 자신을 이해해 주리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5년이 지나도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심해졌습니다. 남편의 간섭은 갈수록 교묘하고 집요해졌습니다. 어느 날부터 남편은 지수 씨의 휴대폰 결제 내역까지 실시간으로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편의점에서 우유 하나를 사도 문자가 왔습니다.
편의점에서 우유 샀네? 마트보다 비싼데. 마트 가서 사지 그랬어.
지수 씨는 이제 휴대폰으로 결제하는 것조차 두려웠습니다. 남편이 언제 어디서 무엇을 샀는지 모두 알고 있다는 사실이 감시당하는 것 같아 숨이 막혔습니다. 어느 날 지수 씨는 거울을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거울 속에 자신이 너무나 낯설었습니다. 생기 없는 얼굴, 초점 없는 눈동자, 꺼진 어깨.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을까? 지수 씨는 거울 속 자신에게서 더 이상 희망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경제적 압박보다 무서운 것은 자신을 인격체가 아닌 가계부 관리인으로만 보는 남편의 시선이었습니다. 그날 밤 지수 씨는 또다시 남편과 마주 앉았습니다.
이번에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당신은 돈이 아까운 거예요? 아니면 내가 우스운 거예요? 남편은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무슨 소리야? 당신을 위해서 하는 건데.
나를 위해서? 정말로? 당신이랑 살면 내 영혼이 말라 죽을 것 같아요. 처음으로 지수 씨는 남편 앞에서 이혼이라는 단어를 입 밖으로 꺼냈습니다. 나 더 이상 못 살겠어요. 이혼해요. 이혼 선언에도 남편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그는 오히려 지수 씨를 경제관념 없는 여자로 몰아세웠습니다.
당신이 너무 감정적이야. 진정하고 생각 좀 해봐. 이혼? 그게 말이 돼? 아이 생각은 해봤어?
아이 생각 때문에 참았어요. 하지만 이런 엄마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아이한테 좋지 않을 것 같아요.
당신 진짜 이기적이네. 나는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있는데 당신은 자기 편한 것만 생각해.
남편은 자신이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있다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매일 회사에 나가 열심히 일하고 번 돈을 아껴서 저축하는 것. 그것이 가장의 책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에게 사랑이란 통장 잔고를 불리는 것이었습니다. 숫자가 커질수록 자신의 사랑도 커진다고 믿었습니다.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지수 씨에게 사랑은 전혀 달랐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위로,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배려. 그것이 사랑이었습니다. 아무리 통장에 돈이 많아도 마음이 메마르면 의미가 없었습니다. 결코 만날 수 없는 두 평행선. 남편과 지수 씨는 같은 집에 살면서도 완전히 다른 세계에 살고 있었습니다. 부부의 골은 깊어만 갔습니다.
당신 진짜 배부른 소리 한다. 요즘 세상에 나만큼 성실하게 돈 모으는 남편이 어디 있다고 그래? 다른 집들은 빚더미에 앉아 있어. 우리는 빚도 없고 저축도 하고 있잖아.
남편은 자신이 옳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끝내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아내가 왜 아프고 힘들어하는지, 왜 자신에게서 떠나려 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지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남편을 변화시킬 수 없다는 것을. 아무리 말해도 남편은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 관계에서 희망을 찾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결심은 섰습니다. 지수 씨는 더 이상 가계부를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정해준 100만 원의 한도 안에서 아등바등하던 삶을 멈추기로 한 것입니다. 조용히 짐을 쌌습니다. 많은 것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몇 벌의 옷과 아이의 필요한 물건들, 그리고 친정 어머니가 결혼할 때 주셨던 작은 반지 하나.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할머니 댁에 가서 잠깐 살 거야. 괜찮지? 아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쩌면 아이도 이 집의 차가운 공기를 느끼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식탁 위에는 남편이 그토록 중시하던 영수증 대신 단호한 필체로 쓰인 쪽지 한 장을 남겼습니다. 이 100만 원으로 당신이 직접 살아보세요. 장도 보고 밥도 하고 아이 간식도 챙기고 그렇게 한 달을 살아보세요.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모은 돈이 내 눈물보다 가치 있는지, 당신의 저축 통장이 우리 가족의 행복보다 소중한지. 현관문 손잡이를 잡았습니다. 5년간 살았던 이 집, 수없이 많은 밤을 울며 지새웠던 이곳. 마지막으로 한번 뒤돌아봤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문을 닫는 순간 지수 씨는 비로소 길었던 숨을 크게 내쉬었습니다. 가슴을 짓누르던 무게가 조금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택시를 타고 친정으로 향하는 동안 창밖 풍경이 새롭게 보였습니다. 같은 길인데 왜 이렇게 다르게 느껴질까? 아이는 엄마 품에서 편안하게 잠들어 있었습니다. 친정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지수 씨를 안아주었습니다. 어머니의 따뜻한 품에서 지수 씨는 그동안 참았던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5년 동안 삼켰던 서러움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습니다. 혼자 남겨진 거실에서 남편은 멍하니 앉아 있습니다. 아내가 남긴 빈 가계부를 천천히 넘겨봅니다. 1월, 2월, 3월. 매달 빼곡히 적힌 숫자들. 지출 항목 하나하나가 아내의 고민과 선택의 흔적이었습니다. 800원짜리 과자, 3,000원짜리 두부, 5,000원짜리 우유. 갑자기 남편의 눈에 가계부 여백에 작게 적힌 메모가 보입니다. 오늘 아이가 친구 생일 파티에 가고 싶다고 했다. 선물 살 돈이 없어서 안 된다고 했다. 아이가 울었다. 친구 결혼식 축의금 5만 원. 이번 달 식비를 줄여야겠다. 남편은 처음으로 숫자 뒤에 숨겨진 아내의 한숨을 느꼈습니다. 매일매일 치열하게 살았던 아내의 하루하루가 보였습니다. 100만 원을 맞추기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하고 참았을까? 휴대폰이 울립니다. 아내에게서 온 메시지입니다. 이혼 서류는 우편으로 보낼게요. 아이는 제가 키우겠습니다. 양육비는 법적으로 정해진 만큼만 받을게요. 더 이상 연락하지 마세요. 남편은 휴대폰을 든 채 얼어붙습니다. 정말 끝인가? 정말 돌아오지 않는 건가? 통장을 확인합니다. 5년간 모은 돈. 제법 큰 금액입니다. 이 돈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집을 살 수 있을까? 차를 바꿀 수 있을까? 하지만 갑자기 이 숫자들이 텅 비어 보입니다.
돈은 쌓였지만 사람을 잃어버렸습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 모은 돈이 오히려 가족을 파괴했습니다. 남편은 빈 거실에서 처음으로 후회합니다. 아내가 원했던 것은 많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존중과 이해, 따뜻한 말 한마디였습니다. 800원짜리 과자를 샀다고 비난하지 않는 것, 아이 신발을 사왔다고 화내지 않는 것. 그런 작은 것들이었습니다. 3개월이 지났습니다. 지수 씨는 친정에서 조금씩 회복하고 있습니다. 아직 완전히 아물지는 않았지만 예전보다 훨씬 밝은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시간제 일자리를 구했습니다. 많은 돈을 버는 것은 아니지만 자신이 번 돈으로 마음껏 쓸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자유로운지 처음 알았습니다. 어제는 아이와 함께 빵집에 들렀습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케이크를 샀습니다. 가격을 보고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아이의 행복한 미소. 그것이 돈보다 소중하다는 것을 이제는 압니다. 친구들과도 다시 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외로웠는지, 얼마나 힘들었는지. 친구들은 지수 씨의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가끔 남편에게서 연락이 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는 내용입니다. 상담을 받겠다고 변하겠다고 약속합니다. 하지만 지수 씨는 답장하지 않습니다. 이미 너무 많이 깨졌습니다. 다시 맞추기엔 금이 너무 깊습니다. 지수 씨는 거울을 봅니다. 거울 속 자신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눈빛에 생기가 돌아왔고 입가에 미소가 걸립니다. 이제는 숫자가 아니라 내 마음의 무게를 먼저 재보려고 해요. 100만 원의 감옥에서 벗어난 지수 씨. 그녀는 이제 자신의 이름을 되찾으려 합니다. 앞으로의 길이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최소한 이제는 자신의 선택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을 저축하려다 소중한 사람을 탕진해버린 이들의 이야기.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 모은 돈이 오히려 가족을 파괴하고 있다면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 것일까요? 진정한 풍요란 무엇일까요? 통장의 숫자일까요? 아니면 함께 웃을 수 있는 사람일까요? 여러분은 오늘 무엇의 무게를 재고 계신가요?